약간 로봇 같은 부분으로 적용하고 싶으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적용을 띡 눌러주시면
음성 변조용으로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적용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행부장입니다. 오늘은 음성 변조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음성 변조는 먼저 오디오가 있어서 오디오 부분을 녹화하겠습니다. 오디오 녹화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한 15초 정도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잠시만요. 15초 영상을 만들고요. 오디오는 오디오 룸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룸에서 오디오를 선택해 주시고요. 먼저 이렇게 체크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꺼주시고요. 요 녹화, 녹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부장입니다. 지금은 음성 해설 녹음룸에서 녹음 녹화하기로 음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해당 녹음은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한번 이걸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행부장입니다. 지금은 음성 해설 녹음룸에서 녹음 녹화하기로 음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해당 녹음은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이걸 15초로 하기 위해서는요, 얘를 영상을 똑같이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이 녹화가 좀 작게 돼서 이렇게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앞부분만 살짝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좀 소리가 커졌죠? 이 녹화음을 쓸 거고요. 그리고 제가 쓸 부분은 요
음성 변조용
요 뒷부분, 일부러 제가 의도적으로 뒷부분을 조금 나누는데요. 요 뒷부분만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요 부분만 지금 사용할 거예요. 다시 와서요. 요 부분에 오른쪽 마우스에서 오디오 편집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선택해 주시고요. 오디오 트랙을. 다음에 도구에서 오디오 편집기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쭉 효과가 있었죠. 이 중에 음성 변환기가 있습니다. 음성 변환기. 그래서 한번 들어볼까요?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요 밑에 해당하는 건데
음성 변조용으로
이 피치, 요 피치는요, 약간 속도로 보면 되시고요. 얘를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얘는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약간 로봇 같은 부분으로
음성 변조용으로
적용하고 싶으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적용을 띡 눌러주시면
음성 변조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방금 효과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감사합니다.